안녕하십니까. 거꾸로 투자하는 쇼킹부동산입니다. 올해 강북 최대 기대주가 떴다는 소식 전해드립니다. 그리고 또한 많은 무주택자분들, 유주택자분들을 위한 청약 정보도 뒤에서 같이 공유를 드리겠습니다. 오늘 내용 정말 중요합니다. 영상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올해 강북 분양 최대 기대주 마포자이힐스테이트 라첼스입니다. 서울시 마포구 공덕동 105-84번지 일대에 조성되는 공덕 1구역 재개발 사업장이에요. 1101세대 중 463호가 일반 분양으로 나오게 됩니다. 2026년 11월 준공 예정으로 지금 준공까지 한 2년 6개월 정도 남았어요. 왜 여기는 많은 관심을 받을까요? 일단 사람들이 선호하는 마포구 지역에서 공급되는 곳입니다. 지금 한강 이북 지역의 상승세를 주도하는 곳이 마포구죠. 특히 마포구는요, 수요에 비해서 신축 대단지가 굉장히 귀합니다. 근데 마포자이힐스테이트 라첼스는 신축 대단지에 평지에 역세권이기까지 해요. 특히 인근의 애오개역은요, 광화문역까지 5분, 여의도까지 12분 만에 접근 가능한 직주 근접성 끝판왕으로 불리는 곳입니다. 그래서 이 지역은 상담 때마다 매수 문의가 접수되는 곳이에요. 마포자이힐스테이트 분양 일정이 발표가 됐습니다. 6월 21일이에요. 얘도 6월달이네요. 지금 요즘 6월달 분양에 대해서 계속 영상을 만들고 있는데 알짜 분양이 집중이 되고 있습니다. 무주택자뿐만 아니라 유주택자도 이런 기회는 절대 놓치시면 안 돼요. 아니, 이런 알짜 분양에 유주택자가 어떻게 당첨되나요? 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건 저희가 멤버십에서 따로 공유를 드리고 있어요. 일반 분양 공급 면적을 봤더니 59타입이 148호, 84타입이 311호, 그리고 114타입이 4호입니다. 선호 높은 59타입과 84타입에서 고루고루 나왔어요. 제가 볼 때는 뭐 판상형의 로얄동 로얄층은 기대하기는 어렵겠지만 타워형 같은 경우는 좋은 층하고 동도 선택이 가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런 것도 잘 보면서 접근하셔야 돼요. 애오개역 주변에 있었던 분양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작년에 있었던 마포 푸르지오 어반피스 전용 59타입은 11억 4,300만원, 84타입은 13억 9천만원, 84타입은 15억 중후반에 공개가 됐습니다. 여기 평균 경쟁률 굉장히 높았죠. 다 두 자릿수, 그리고 59타입은 세 자릿수 경쟁률을 기록했습니다. 입지는 훌륭했지만 상품성에 대해서는 문제가 있었어요. 규모가 작았지만 사람들은 입지 하나 보고 접근을 했었고 성공적으로 완판이 됐습니다. 그럼 마포자이힐스테이트 라첼스 비슷한 입지에 더 좋은 상품성을 갖고 있다. 그럼 얘는 분양가가 얼마나 나올까? 지금 좀 찾아봤더니 평당 분양가가 5,200만원에 책정됐다는 카더라가 있어요. 자, 그렇게 될 경우에는 34평 국민평형 기준으로 17억대 중후반에 나올 수 있거든요. 제가 볼 때는 인근에 위치한 마포 래미안 푸르지오 대장 역할하고 있는 이 아파트 단지 시세와 유사하게 나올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주변 시세와 비슷한 분양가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여기서 무주택자와 유주택자 차이가 나타납니다. 먼저 무주택자는 먹을 것이 없는 분양이다 판단하고 청약을 안 넣는 경우가 많아요. 반면에 유주택자는 입지가 좋으면 주변 시세 아니면 주변 시세보다 약간 더 비싸도 넣습니다. 이게 큰 차이를 나타내요. 마포자이힐스테이트 라체스 분양 소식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아야 되는 아파트 시장의 특수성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이 무주택자와 유주택자의 시각 차이, 결론은 누가 이길 수 있는 건지 누가 웃을 수 있는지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아파트 분양의 특수성 첫 번째는요, 바로 계약금 10%로 아파트를 취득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입주시까지 들어가는 자금이 많지 않다 보니까 지금이 아닌 입주시 상황을 보고 청약하는 게 가능해요. 자, 그러면은 2026년 말에 시장은 어떨 것인가? 어떨까요? 금리 인하 흐름에 있을 것이고 지금보다도 유동성도 늘어나고 화폐 가치도 떨어져 있을 겁니다. 그럼 입지만 보고 접근해도 나쁘지는 않겠죠. 이렇게 보는 겁니다. 아파트 분양의 특수성 두 번째는요, 바로 1주택자한테 유리한 제도라는 겁니다. 자, 내 집 마련 꿈을 이룬 1주택자가 있습니다. 자, 어떻게 나눠질까요? 이게 부동산에 관심을 끊는 1주택자가 있습니다. 제가 볼 때 한 60에서 70% 되는 것 같아요. 다른 1주택자는요, 야, 내가 왜 이 좋은 걸 그동안 안 샀지 하면서 한 채를 어떻게든 더 살려고 합니다. 한 30에서 40% 정도 되더라고요. 자, 1주택자는 한 채 더 살 수 있을까요? 대부분 살 수 없어요. 왜? 내 집에 돈이 묶여있기 때문이죠. 아니, 내가 갖고 있는 집을 담보로 해서 집을 살 수 없어? 네, 없어요. 자, 내가 보유한 주택은요, 등기 3개월 이후부터는 생활안정자금 형태의 대출만 가능하고, 그 생활안정자금의 대출은 주택 구입 용도로 사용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유일하게 분양권만 가능합니다. 분양권은 계약 시점에 주택수에 포함이 됩니다. 그럼 이 계약금 10%는 신용대출로 마련을 하는 거예요. 진짜 분양권 사서 돈 많이 들어갈 때는 잔금 시점인데, 1주택자는 내가 가진 집을 담보로 대출을 일으켜서 잔금을 처리하는 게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1주택자가 가장 쉽게 주택수를 늘릴 수 있는 방법이 분양이에요. 이런 분양 결과 많이 보셨을 겁니다. 영통자이 센트럴파크 청약 경쟁률, 무주택자가 청약 넣을 수 있는 특별공급 평균 경쟁률은 0.74대 1이었습니다. 하지만 1주택자도 넣을 수 있는 일반 공급 평균 경쟁률은 12대 1, 차이가 크죠. 동탄 금강 펜테리움 6차 센트럴파크도 보겠습니다. 특별공급 경쟁률 1대 1이었습니다. 넣으면 다 붙어요. 일반 공급 평균 경쟁률 9.26대 1입니다. 특별공급과 일반 공급 차이가 크죠. 현재를 보는 무주택자와 미래를 보는 유주택자 차이가 여기서 나타나는 겁니다. 청약시장에서 무주택자가 많이 하는 실수가 또 있습니다.
완벽한 것을 찾는다는 거예요. 나의 첫 집은 34평, 로얄동, 로얄층, 역세권. 나는 무주택자로 살면서 서름도 많이 겪었고 공부도 많이 했으니까 이 정도 되는 집을 가져야 된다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십니다. 근데 재개발이나 재건축 일반 분양은요, 어떻게 나와요? 조합원들이 우선적으로 분양을 받고 그 나머지가 일반 분양으로 나오죠. 선호도가 낮은 평형과 타입, 층과 동을 고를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해요? 기분이 상해요. 조합원 욕하면서 청약을 포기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층이나 동, 평형, 타입은요, 상품성에 해당이 됩니다. 근데 상품성보다 훨씬 중요한 것이 입지예요. 좋은 입지를 선택하고요, 안 좋은 상품성을 당첨받아서 나중에 갈아타시면 됩니다. 저층에서 고층, 소형에서 중형, 비로열동에서 로열동. 자, 이런 것들은요, 여러분들이 당첨되고 나서 시간이 지나면 소득으로 가능하거든요. 근데 이런 거 당첨 안 되고 시간 지나서 하다못해 저층이라도 살려고 하잖아요. 소득으로 접근조차 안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마지막으로 기억해야 될 게 있습니다. 지금 6월에 분양하는 아파트, 산성역 헤리스톤이나 마포자이 힐스테이트 라첼스 공사비 협상 언제 했는 줄 아세요? 1년 전에 했어요. 마포자이 힐스테이트는 640만원대, 산성구역도 비슷한 금액대 계약이 체결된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은요, 비강남도 평당 700만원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협상에서 내년 이후에 분양하는 아파트들은 지금보다 분양가가 비쌀까요, 쌀까요? 비쌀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이런 것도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상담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선착순 8분을 모시고요. 내 집 마련과 투자, 청약, 자산 리밸런싱의 모든 것을 상담해드리고 있습니다. 상담료는 66,000원이고요. 결제 이후에 비밀 댓글을 통해서 일주일 동안 저와 자유롭게 상담하실 수가 있습니다. 고정 댓글에 링크 확인해 주시고요. 접수가 끝나면 링크는 삭제됩니다. 이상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